안녕하십니까? 예, 즐겁고 행복한 안식일입니다. 원래 저 재무부를 맡은 김대식 장로입니다. 음, 이 즐겁고 행복한 안식일에 어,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사랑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 좀 은혜로운 시간이 될 텐데, 오늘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주제는 어떻게 보면 좀 딱딱하고 어, 좀 부담, 마음의 부담이 될 수 있는 말씀이어서 먼저 이제 송구스러운 마음이고요. 하지만 우리 이 예수님의 몸된 이 교회가 정말 한 몸처럼 유기적으로 잘 돌아가려면 먼저는 우리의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우리 성도들 간의 사랑, 그리고 그 사랑으로 하나 되는 연합이 가장 중요하겠지만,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우리의 헌신하는 마음과 그 마음으로 드리는 헌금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교회가 지금 안식일에 칠백 명 가까이 참석을 하고 이제 천 명을 목표로 달려가고 있는데요. 이 큰 교회를 잘 운영을 하려면 이제 여러 성도님들의 헌신하는 마음과 헌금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작년 한 해 이제 성도님들이 정말 풍족하게 드려주셔서 어려운 경제적 환경 속에서도 부족하지 않게 우리 교회가 잘 운영되었음을 인해서 우리 성도님들께 먼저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지난 한 해 동안 여러 성도님들이 드리신 헌금이 얼마 정도 되고, 그리고 그 헌금을 얼마나 사용을 하였고, 그리고 올 한 해 우리가 이제 사용할 금액으로 예산을 얼마나 책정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일상적으로 드리는 헌금의 종류가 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고 그 헌금이 어디로 쓰여지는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합회 헌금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저희 교회에서 사용하는 헌금이 아니고 이제 합회로 보내지는 헌금인데요. 음, 십일금이 있고요. 십일금은 이제 우리 수입의 십분의 일을 드리는 헌금입니다. 십일금과 통합헌금이라고 해서 생일 감사 헌금, 그리고 투자 헌금, 그리고 설교 시간에 드리는 예배 헌금, 이 총합의 사십오 퍼센트를 이제 합회에 보내고 합회에서 사용하는 헌금이고요. 그리고 교회 헌금이라고 해서 교회, 우리 교회에서 사용하는 헌금입니다. 이 헌금은 월정 헌금이 있고요. 이 월정 헌금은 어, 우리 교회 운영과 관리 그리고 선교 사업 이런 데 사용되는 헌금인데, 매달 우리 이제 첫째 주에 작정을 하셨겠지만 매달 일정한 금액을 정하셔서 매달 일 회씩 내는 작정해서 드리는 헌금입니다. 그리고 교회 감사 헌금, 감사한 마음을 드리는 헌금이고요. 다음 세대 헌금이 있습니다. 다음 세대 헌금은 우리 어린이들, 학생들, 청년들의 교육을 위해서 드리는 헌금이고요. 그리고 통합헌금, 생일감사헌금, 투자헌금, 설교헌금, 이 총합의 오십오 퍼센트를 우리 교회에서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도로가 헌금은 구제사업에 사용하는 헌금입니다. 이제 불우이웃이나 그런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사용하는 헌금이고요. 이제 다음에 올 한, 작년 한 해 동안에 어, 헌금을 드리신 내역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화폐로 보내지는 헌금입니다. 십일금이 총 십사억 이천이백육십만 구백십칠 원 드려주셨고요. 그래서 통합헌금 외에 칠천만 원 정도에서 총 화폐로 보내지는 헌금이 십사억 구천이백구십육만 이천삼백구십칠 원이었습니다. 음, 원래 이제 예산은 아마 경제적인 어려움을 생각을 해서 한 십사억, 십일금을 십사억으로 예산을 잡았고요. 어, 작년에도 이제 그 정도 수입이 되었기 때문에 그 정도 예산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교회 헌금 보시겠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예. <clears throat> 교회 헌금 작년 수입을 보시면 월정 헌금이 이억 팔천오백팔십이만 삼천오백 원이었고요. 교회 감사헌금이 구천백팔십칠만 백오십 원, 다음 세대 헌금 삼천만 칠십육만 삼천칠십만 육, 칠십구만 육천 원, 그리고 기타 일억 이천사백구십팔만 육천이백구십 원, 총해서 총 합계가 오억 삼천삼백삼십구만 팔천이백칠십구 원이었습니다. 이 중에 보시면 이제 월정헌금이 작년 예산은 삼억 이천 정도 생각을 했었는데 많이 부족하게 한 이억 팔천오백 정도, 음, 들어왔고요. 교회 감사헌금도 조금 부족하게 들어왔는데 올해 이제 예산을 보시면 예산 또 월정헌금을 조금 많이 잡았습니다. 우리 교회가 이제 십일금은 보면 매년 이제 증가폭이 일정하게 좀 나오는데 이제 월정헌금은 그 증가 비율보다는 좀 적게 증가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수입이 늘어나는 거에 비해서는 월정헌금에 대해서는 조금씩 덜 드리신다고 해야 되나? 조금 그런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생각하셔서 원래 조금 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도로가 헌금 보시겠습니다. 도로가 헌금은 수입이 오천칠백오십이만 오천 원, 그리고 기타 수입 육, 육백육만 팔천삼백팔십구 원에서 총 합계가 육천삼백오십구만 삼천삼백팔십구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건축 헌금이 이억 육천이백십만 천오백십 원이었고요. 건축 헌금은 저희가 이제 리노베이션하고 어린이교회 리노베이션 하면서 이제 작정해서 드리신 헌금입니다. 이제 지출을 보시겠습니다. 교회 지출을 먼저 보시겠습니다. 어, 인건비가 이천구백만 원 정도 되었고요. 이제 각부 사업비가 일억 이천사백칠십오만 육천삼백구십사 원, 그리고 시설관리비, 시설관리비에는 이제 교회 관리비, 사택관리비, 그리고 비품 구입비 등 이런 용도로 쓰인 것이고요. 시설관리비가 사천백오십사만 천칠백삼십육 원이었고요. 그리고 일반 관리비가, 일반 관리비는 차량 관리비, 뭐 차량 주유비, 전기, 상하수도, 난방비, 뭐 통신비, 보험료 이런 종류입니다. 일반 관리비가 구천사백팔십사만 팔천백십일 원이었고요. 그리고 일반 운영비, 일반 운영비는 교회 행사비, 심방비, 목회활동비, 인쇄출판비, 경조사, 어, 사-, 시무비 등 이런 용도로 사용되는 것이고요. 일반 운영비가 이억 삼천구백팔십팔만 팔천이백칠십오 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총 합계가, 어, 지출 합계가 오억 삼천만, 어, 오억 삼천오만 이백이십, 이백십육 원입니다. 그 밑에 이제 교회 헌금 수입과 한번 비교해 보시면 원래, 아, 작년에 총 수입이 오억 삼천삼백만 원 정도였고요. 지출이 오억 삼천만 원입니다. 어떻게 저희가 딱 성도님들이 드리신 헌금만큼 잘 사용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게 딱 맞춰서 사용하다 보니까, 어, 저희 첫째 주 헌금 작정하실 때 수석 장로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저희가 이제 이 교회가 조금 이제 십 년 정도 되다 보니까 이제 수리할 것도 생기고 이제 큰 돈이 들어갈 부분이 많은데 저희가 따로 장기 수선 충당금을 적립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이 년 동안 그렇게 못했는데 지금 이천이십오 년 예산을 보면 그런 부분을 조금 추가를 해서 예산을 잡았습니다. 다른 일반 회산 예산은 저희가 빠듯하게 잡고 그 부분을 조금 추가하다 보니까 조금 원래 수입에 비해서 그리고 원래 지출에 비해서 내년 예산은 조금 더 증가를 했어요. 오억 오천팔백팔십이만 구천육백 원 정도 되는 예산을 책정을 했는데 내년에 사용될 그 예산에 비해서 원래 작년에, 아, 원래 사용될 예산에 비해서 작년에 대한 수입이나 지출을 봤을 때 조금 부족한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님들이 월정헌금이라든가 감사헌금에 대해서 조금 더 신경을 써주시면 감사하겠고, 그리고 이 드려진 헌금을 사용하는, 음, 직원들께는 조금 헌금을 사용할 때 될 수 있으면 좀 아껴서 사용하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도로가 지출을 보시겠습니다. 도로가는, 어, 구호금이 이천오백십오만 원, 장학금이 칠십만 원, 행사비 사십만 원, 그럼 기타 지출 팔, 아, 칠백만 원, 사백, 그다음, 아, 장학금이 칠백만 원, 행사비가 사백만 원, 도로가 기타 지출 팔백십만 원, 그리고 지역봉사 오백오십칠만 원에서 총 사천구백팔십이만 원을 사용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건축 잠깐 보시겠습니다. 건축은 사택 건물 구입비라고 하는데, 요거는 사택 구입한 거하고, 어, 전세보증금 해서 사억 천오백육십이만 팔천사십 원 사용을 했고, 건축 기타 지출로 해서 이거는 이제 리노베이션하고 어린이교회 리노베이션 포함입니다. 일억 육천백팔만 육천칠백삼십일 원 사용을 했습니다. 이제 이상으로 이제 작년 헌금과 이제 예산 지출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성경절 한 절 보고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일 절에서 오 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힘대로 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지원하여 이 은혜와 성도 섬기는 일에 참여함에 대하여 우리에게 간절히 구하니, 우리가 바라던 것뿐 아니라 그들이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에게 주었도다. 어, 이 구절은 이제 바울이 예루살렘 성도들에게 이제 보내는 연보를 고린도 교회에 이제 청하면서 쓴 기별인데요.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이 마게도냐 교회에 대해서 소개하는 글입니다. 이제 마게도냐 교회도 여기 이 절에 보시면 그 상황이 상당히 좋지가 않았어요. 그들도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 있었고 극심한 가난 가운데 있었지만 그들보다 더 어려운 상황에 있는 예루살렘 성도들을 생각해서 많은 연보를 드렸다고 합니다. 여기 보면 그들이 힘들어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서 드렸다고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원래 어떻게 보면 이제 많은 사람들이 아이엠에프 때보다도 어려운 시기가 될 수 있다고 많이 생각을 하고 있어요. 많은 시련의 시간이 우리에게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럴 때 이제 우리가 우리의 상황에 너무 우리 시야를 돌리지 마시고 우리보다 어려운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이제 좀 생각해 보시고, 그럴 때일수록 하나님 은혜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심으로 이 마게도냐 교회가 그랬던 것처럼 힘대로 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서 이 은혜와 성도 섬긴 일에 참여하는 우리 모든 별내교회 성도님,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